성악가를 꿈꾸는 분들도 있고 뭐 뮤지컬을 꿈꾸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악몽 꾸는 분들도 있겠죠.
그렇죠. 악몽도 있고 뭐 길몽도 있고 태몽도 있고 다양한 몽이 있죠.
방송, 예, 두 발을 꽂지.
방귀 꾸는 분들도 있고. 예, 예.
예. 근데 유학을 꼭 가야 되나요?
일단 문정 감독님은 순수 국내파잖아요.
네, 저는 유학파가 아닙니다. 사실 그리고 실용음악 전공을 했고 클래식 전공자도 아니고 갔다 오면 좋겠죠. 갔다 와서 더 넓은 세계에서 경험도 하고 그건 당연히 좋은데 그래도 더 많은 현장 경험이 더 중요하지 않나.
그렇죠. 예, 예.
현장 경험.
그래서 저는 참 제가 그래도 운이 좋게 뮤지컬이라는 장르에 관심을 가졌고 그 일을 하게 되었고 또 저랑 같이 연주하는 연주자들이 굉장히 유학파들이 많아서 가끔은 아, 이거 내가 이렇게 이만큼 이들만큼 또 많은 공부를 한 것도 아닌데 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그래도 내가 스펙보단 스토리가 있는 음악 감독으로서 좀 더 단단해지고 더 잘하자라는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혜수쌤은 유학 성악가들이 진짜 많이 가더라고요.
성악은 안 갈 수가 없는 게 이게 저희가 일단 시장이 그쪽에 다 열려 있고 한국이라는
그치. 예.
그래,
시장은 좀 너무 좀 협소하기도 하고
예.
맞아.
그리고 저희들은 언어가 그 나라 언어들로 돼 있잖아요.
예.
그렇지.
이탈리아어나 이제 독일어나 프랑스나 막 그런 언어가
발음도 중요하구나.
예.
있기 때문에 그 언어를 배우고 그리고 또 대본을 이해하려면 그 나라의 또 문화를 또 이해해야 돼요.
예. 그쵸.
살아보면서 거기서 장도 보고 뭐도 해보고 하면서 아, 이건 이렇게 표현하는구나.
예.
거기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 있다는 거.
자, 이제는 우리 혜수쌤 저기 물건을 좀 봐야죠.
어,
아, 네네.
물건을 가져오시죠.
네. 네.
고생들
자,
이게 있었어.
많이 하셨겠네. 외국 나와서 진짜.
16년 동안 있었어요?
16년.
이거 뭐예요? 너 멋있다.
저 내려주세요.
와.
2002년?
이거 뭐지?
아, 드디어 다시
뭐예요?
이거 뭐라고 쓴 거예요?
찾는구나.
아, 이거 너무.
돈 줘봤니?
돈 지오바니.
아, 돈 줘봤네.
아니 여기서 또 무슨 옛날 사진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형, 돈 지오바니? 얼마 줘봤니?
<laughs> 너 돈 쥐어봤니?
돈 지오반니가 저 오페라 아닌가요?
레파렐로.
모차르트.
네.
2002년이면은 월드컵 때 이게 발매된 건데?
형, 안에 내용 한번 봐봐.
내용을 보라고요? 제가 잠깐 볼게요.
뭐,
네.
와, 너무 진짜 기가 막힌 내용이다.
기가 막혀.
형 이거 운세 보는 그런 얘기야. <laughs> 오늘 서쪽을 조심해라. 뭐 이런 거.
아니, 52페이지를 보래. 왜 52페이지를 보라 그러지?
52페이지.
아, 이래서 52페이지를 보라
뭐라고 써 있어?
<laughs> 야, 나 이 부분, 나 요 부분 있지, 요거.
그랬구나. 아니, 내 오빠 이 부분이 좋아요?
요 부분.
오!
나 요게 나는 다 만만치가
응.
왜 50페이지야?
않더라고. 아니 이거를
아니, 근데 여기 막 뭐 써있다.
50페이지에 뭐가 있어요?
그 노래, 노래.
세상에 공부를 해요?
이거 외우는 거죠?
그치, 뭐 언어들을 다 이제 다 외워야 되는 게 정말 우리가 머리에 쥐난다는 표현
외워야 돼요. 예.
어떤 걸 외우나요?
쓰거든요.
저 악보를 보고?
전체를 다 외워야죠.
자기가 부를 파트만 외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상대방이 뭐라고 하는지
다 알아야
아, 상대방
상대방 모르는
된대.
알아야지 또 주고받을 수 있어요.
부르는 거.
오페라는 연극이잖아요.
호흡 때문에 다 알아야 된다는 거죠.
종합연극이라서. 그쵸.
이거를 혜수쌤 몇 번이나 본 것 같아요?
여기 돈조반에 나오는 베이스 주역 역할을 한 7, 80편 한 것 같아요.
7, 80회.
어휴.
네. 아까 얘기했듯이 네, 다 외우고 있죠.
이거 다 외우고 계시겠네, 거의. 이게 무슨 내용인지도 아시는 거죠?
돈조반니 내용이 뭐예요?
돈조반니는 돈환이라는 스페인의 가장 호색한에 대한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막 클래식이라고 해서 재미없고 이런 게 아니에요.
플레이보이 얘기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재밌는 그런 주제고, 제가 왜 이 책 2002년도에 있었던 짠내 나는 어떤 콩쿠르에서 있었던 일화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그때 제가 불렀던 노래가 바로 돈조반니가 전 세계에서 얼마나 많은 여성들과 서로 사랑을 나눴는지 그 리스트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 리스트를 읊어주는 내용이에요.
아,
아주
아유.
진짜?
6분 동안 아주 빠르게 이제
조금만 어떻게 불러줄 순 없어요? 그 공부하는 느낌으로
뭐 그 부분 잠깐 들어볼게요.
이게 책을 앞에 이 부분이 그걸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냥 흥얼거려셔도 되니까.
그래서 처음에 앞에 있는 그 엘비라한테 얘기해 주는 건데, Madamina, il catalogo è questo, delle belle chiamo il padron mio, delle belle chiamo il padron mio, un catalogo gli che ho fatt'io, osservate, leggete con me, osservate, leggete con me, leggete con me.
우와.
와! 와! 와!
아, 대박이다. 나 그냥 영화 보는 것 같았어. 근데 이게 손짓 다 있는 거네.
이거 분장 딱 하고 하는 거죠?
Voglio fare il gentiluomo e non voglio più servir. 돈조바니가 이렇게 호색한인데 너는 그만 잊어라.
아니,
이걸 지금 설명해준 내용이거든요.
죄송한데 너무 너무 이해가 안 돼서 한국말로 다시 한번 불러줄 수 없어요?
이제 나랑 같이 이제 네. <laughs> 네.
한국말로는 너무 야해서 못하는 거 아닌가요?
주인날이 뭐 이러면서, 네, 주인날, 아니 마담이나, 네.
아, 주인나리, 주인나리
아.
여보세요.
만나지 말아라.
네, 마담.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오, 목소리 좋다.
만나지 말아라.
아,
목소리 좋다.
네, 상당하죠.
아유, 아유, 감독님 아닙니다.
와.
아.
와, 그런 내용이구나.
그러니까 본인의 한 20여 년 전이 너무 생생히 담겨 있는 책이네요.
그때는 바야흐로 2002년도 6월 달이었어요.
월드컵 할 때쯤이네.
우리 딱 월드컵 할
바로
네.
때 그때 어디 계셨어요?
근데 저는 그때 이미 독일로 유학을 가서 일도 이제 시작하고 있었을 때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플라시도 도밍고가 주최하는 도밍고 콩쿠르에 제가 나가게 된 거예요.
아, 독일. 아, 준비. 나가 준비하고 있었구나.
나가게 된 거예요. 아니, 참가를 한 거예요.
참가.
그리고 저 말고도 국제적인 콩쿠르에서 막 우승하고 세계적으로 지금 활약을 했던 테너, 한국분 테너 두 분이 더 있었어요.
네.
그래서 총 3명이 그 이제 대회에 참가를 했는데 저희들도 너무 노래들을 다 잘하고 있어서 결선에 올라간 거예요.
네. 네.
그게 운명적으로 또 6월 22일 저희가 이제 8강을 하는 스페인전이었어요.
스페인전.
오.
그래서 그게 이제 시차 때문에 오전에 하거든요. 저 리허설을 하고 있으면서 계속 틈만 나면 가가지고 이제 텔레비전 있으니까 가서 보고 응원하고 막 승부차기까지 가서 뭐 난리가 났잖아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은 거죠. 아, 우리가 4강에 갔구나 막 그러고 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도밍고가 스페인 사람인 거예요.
네.
오전에 원래 같았으면 리허설 와서 우리 막 다 봐주고 서로 지휘를 하거든요.
빰빰빰.
저희가 노래를 할 때 도밍고가.
네.
근데 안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숙소에서 그 보고 있었던 거죠.
그거 어떻게 또 한국 학생들하고 또 봐야 되는데.
심지어 그리고 어렸을 때는 축구 선수였다고 하고 축구 광이에요.
어머.
그러니까 얼마나 여기에 빠져 있었을지 저희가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래서 갑자기 느낌이 전부 다 쎄해지는 거예요.
쌌다.
아, 이거 조금 느낌이 안 좋다. 그래도 이제 해야 되니까 결선 이제 저녁에 열리니까 바로 그날 당일날 올라가서 노래를 했어요.
어.
노래를 다 잘 맞췄어요, 모두가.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도밍고가 나와서 자기 콩쿠르니까 이제 말을 하는데 거기 이제 파리에서 이제 열렸기 때문에 불어를 했어요. 그래서 잘 못 알아들었는데 관객들이 조금 야유를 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저러지? 그러다가 저희들은 이제 아, 누가 우리 중에 누구는 1등 할 거야 하면서 이렇게 있었는데 3등, 2등, 1등 아무도 불러지지 않네.
용이 안 돼서.
호명이 안 되네. 그래서 너무 실망한 마음으로 이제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데 한국분 관객이 그 유학하던 분이 도밍고가 무슨 멘트를 했는지를 알려주더라고요.
다 탈락.
네.
오늘 한국이 축구에서는 스페인을 이겼지만 내 콩쿠르에서는 아무도 이기지 못했다. 이 멘트를 해서 이제
아, 어떻게 그런 말을 해.
뭐야, 도밍고.
그래서 이제 야유를 받은 거예요.
도밍고, 아, 실망이야. 도밍고,
한국의 승리와 맞바꾼 패배네.
네.
<laughs>
그건 아니다.
도밍고.
근데 상도 못하고 정말 쓰린 눈물을 흘리면서 돌아갔죠. 만약 스페인전이 하루만 뒤에 열렸다거나,
그럼
그렇죠.
네? 아니면 다른 나라와 또 부딪혔으면, 네?
근데 그 스페인전이 약간 이 심사에 영향을 끼쳤을까요?
자, 다시 시간이 돌아가서 다시 21년 전으로 돌아가서 한국이 지고 본인이 1등 하는 게 좋습니까?
네. <laughs> 아, 한국이 이겨야죠.
<laughs>
아, 정말 하나 추호도 의심 없고요.
아니 계속 지금 저 축구 탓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지금 물어보는 거잖아요, 저희가.
그러니까. 아, 근데 독일의 축구 선수들하고 친해요? 구자철, 박주호.
아, 진짜?
마인츠라는 도시에 있을 때 같이 또 거기서 뛰고 있어가지고 제 공연도 많이 보러 가고 저도 VIP로 초대받아서 뛰는 것도 보고 그랬거든요.
지금 구자철
분데스리가.
네.
지금 제주에서 지금 뛰고 있거든요.
분데스리가에서 뛰고 있을 때. 네. 네.
며칠 전에 봤어요.
네.
사우나에서.
진짜.
어.
나오나 있어. <laughs>